자, 크롬으로 들어갈게요. 자, 제가 파워포인트 만드는 프로그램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감마라고 그랬죠? 자, 여기서 로그인 해가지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음, 여기 텍스트로 뭐 하는 방법이 있었고, 이렇게 만든 거를 뭐 해가지고, 아이고, 어, 다른 데서 만든 자료를 복사에다가 붙여넣어서 만드는 방법이 있었고요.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시. 어, 잠시 보여드려 볼게요. 좀 아까 여러분들이 해봤던 방법이죠? 제가 어디로 갔었죠? 자, 여기에서 어디로 갔었어요? 여러분들. 코파일럿으로 갔었죠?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주제를 어떻게 했어요? 만들으라고 그랬죠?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주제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요걸 가지고 어, 파워포인트 형식으로 형식으로 네, 전환해 달라고 하겠습니다. 원래는 좀 더 세밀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아까처럼은 안 하고, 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했어요?
음,
컨트롤 C 해가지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컨트롤 뭐 해가지고 V 해가지고 만들었었었죠.
V,
이해갔나요?
네.
계속해서 만들면 됩니다. 뭐, 뭐 블로그나 이런 거 만들고 싶으면 이거로, 피디에프 문서 만들고 싶으면 이거로 하라고 그랬죠. 음. 자, 이거는 우리가 텍스트로 만드는 거였고요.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그게 아니라 뭐로, 여기 생성형에서 여기에다가 주제를 쓰는 겁니다. 카드도 나 몇 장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기본으로 몇 장으로? 여덟 장짜리 파워포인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이따 해보세요. 자, 여기다가 직접 쓰는 거예요. 자,
영어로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뭘 해달라고 그래요? 하면, 자, 이렇게 어떻게 해줘야 되니? 만들어주게 되죠. 제가 크레딧이 없어서 안 되니까, 어, 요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자, 이렇게 계속 누르신 다음에 이쪽에 만드는 뭐 메뉴가 있었었죠? 그죠? 음, 그리고 내부라는 거 있으셨죠? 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 이걸 생성형이라고 그래요. 이런 걸 뭐라 한다고 했죠?
생선.
생성형. 어, 아주 쉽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거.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아까 계속 누르면 나온다고 그랬죠? 그럼 여기에서 점점점 눌러가지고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뭐 눌러서?
음,
내보내기에서 뭐로? 원하는 거 선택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돼요? 내보내기가 되고, 자, 다음에 윈도우 탐색기. 윈도우 탐색기가 뭐냐면, 어, 윈도우 그림 있죠? 윈도우 그림에다가 알파벳 뭐 눌러서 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뭐가 나와요? 탐색기가 나오죠? 그리고 다운받은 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까 거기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외우시면 편하죠? 여기 다운로드 누르면 이렇게 여기에 뭐가 생성돼 있어요? 파워포인트가 생성돼 있어요. 좀 아까까지는 아직 만들어지고 있어서 조금 기다려 볼게요. 음. 잠깐만 기다려 볼게요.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 자, 이거는 좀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거라. 음. 자, 좀 아까 그게 뭐였지? 제목이 우리 한 게? 어, 여기 나오겠지. 대한민국 어쩌저쩌고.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네. 자, 아직 작업 중이라네요. 음.
제가 어려운 거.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얘가 그러지 못하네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윈도우 탐색기 실행하는 거는 기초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윈도우 눌러서 뭐라고 그랬죠?
네.
알파벳 E, 숫자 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리고 다운받은 자료가 항상 여기 있다는 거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고요. 음.
어, 아직도 안 나오네. 자, 잠깐 끊었다가 나오면 해볼까요? 네, 다운 받아진 것 같아요. 자, 윈도우 탐색기 실행. 자, 여기서 다운로드로 가라고 그랬죠? 이거 만들어져 있죠? 더블 클릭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편집 사용. 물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겠어요? 이거 수정하셔야 되겠죠? 필요 없는 것들은 지우고요. 음. 그리고 특히 이런 인공지능 만들었다는 이런 표식들은 선택해서 지우셔야 되겠죠? 자, 한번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